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다리 뒷부분을 늘려주는 스트레칭 동작들을 하시기 어려운 분들을 위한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굴 자세와 아래로 향한 전자세를 해보면서 다리 뒷부분의 근육을 체크해보겠습니다. 전굴 자세입니다. 허리를 꼿꼿이 펴주시고 양손깍지 숨 마시고 숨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 내려봅니다. 그대로 내려가실 수 있는 만큼 내려가 보시고요. 숨 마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풀어줍니다. 지금 한 동작은 다리 뒷부분에 있는 근육을 늘려주고 허리에 있는 근육을 늘려주는 동작이었는데요. 다리 뒷부분에 있는 근육이 너무 당겨서 아프신 분들은 오늘 배우는 동작으로 더 편하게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해볼 동작은 아래로 향한 견자세입니다. 기어가는 자세를 만들어주시고 두 다리는 골반 넓이. 숨 마시면서 발가락 걸어주시고 무릎 쭉 펴줍니다. 숨 내쉬면서 어깨 꾹 내려주시면서 이마가 바닥 가까이 옵니다. 이때 두 무릎은 쭉 펴주실 수 있는 만큼 펴주시는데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쭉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호흡 내뱉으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방금 해보신 동작들은 다리 뒷부분에 있는 햄스트링 근육을 늘려주는 동작이었는데요. 이 동작들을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기본 자세들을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나 벽 또는 긴 폼 롤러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자나 폼 롤러, 벽을 잡아주신 뒤 왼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볼게요. 그대로 오른다리는 구부리시고 왼다리는 쭉 펴서 왼쪽 다리 뒷부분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꾹 눌러서 뒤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10초 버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더 멀리 가보겠습니다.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려고 노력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조금 더 멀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상체를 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조금 더 뒤로 보내주신 뒤 상체를 내려볼 거예요. 자, 이때 허리가 쑥 내려보실 수 있도록 눌러보겠습니다. 그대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등 둥글게 말아서 시선 배꼽 바라보시고 그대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한번 허리 꾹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 둥글게 말아서 시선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줍니다. 자, 다음은 상체를 천천히 숙여서 서서 하는 전굴 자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리는 모아주시고 상체 천천히 숙여봅니다. 양손 바닥에 닿으실 수 있는 분들은 바닥 닿아주시고 바닥 닿기 힘드신 분들은 닿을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무릎 구부려 볼게요. 왼다리는 더 뒤로 쭉 뻗어주시고요. 반대쪽 둘. 계속해서 10번 가겠습니다. 셋, 넷. 자, 이때 뒤로 미는 다리가 더 강하게 밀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다리 쭉 펴서 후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상체 천천히 올라옵니다. 다음 동작입니다. 오른다리 앞에 왼다리 뒤로. 두 다리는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벌려주시고요. 상체 천천히 숙여줍니다. 그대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오른쪽 발가락 앞쪽 부분을 쭉 들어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가락 내려주시고 이번에는 왔다 갔다 해보는 동작으로 갈 거예요. 발가락을 먼저 한번 들어주시고 다시 내려주시면서 뒤에 있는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다시 앞으로 후, 반대로 후. 자, 이 동작 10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열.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왼다리 앞에 오른다리 뒤로 놓으시고 먼저 상체 꾹 눌러주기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쪽 발가락 앞에 들어주신 뒤 그대로 상체 꾹 누르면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가락 한번 내려주시고. 자, 왔다 갔다 움직이기 10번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천천히 올라옵니다. 지금까지 해보신 스트레칭 자세들로 햄스트링 근육이 좀 더 길어지셨을 거예요. 처음에 해봤던 전굴 자세와 아래로 향한 견자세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다리 뒷부분이 얼마큼 더 부드러워지셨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손 깍지 숨 마시고 숨 내쉬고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다음은 아래로 향한 견자세입니다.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오늘 해보신 동작들처럼 평소에 햄스트링을 늘려주는 동작들이 힘드신 분들은 오늘 배우신 동작들을 먼저 풀면서 준비 운동으로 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